경기도와 전라북도가 지난 일월에 이어 두 번째 상생협약을 체결하고 인공지능 미래차 산업과 관광산업 활성화 등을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 지사와 김관영 전라북도 지사는 지난 이십이일 경기도청에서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경기도, 전라북도 상생번영을 위한 상생발전 이 차 합의문에 서명했습니다.
지난번에 그 일 차 협약에서 지금 그 여러 가지 면에서 적지 않은 시너지 성과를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더 앞으로 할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이 차 협약에 있어서 그 인공지능이나 미래 자동차 분야 같은 거는 경기도 역시 주력 사업이고 함께 이 차 협약을 해서 추진하면은 각기의 경험과 노하우 공유하면서 서로 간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오신 걸 계기로 해서 어, 좋은 도약의 협력을 위한 도약의 발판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내년 일월 달에 그 전북 그 특별자치도 어, 그 출범하시게 된 거를 미리 축하드립니다. 저희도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우여곡절은 있었지만 경기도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지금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고, 어, 주민투표를 중앙정부에 지금 요청을 해놓은 상태인데 답이 없어서 조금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전북 특별자치도 추진하면서 하셨던 그 노하우와 또 여러 가지 그 도움 말씀을 주시면 제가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북과 경기의 공통점을 찾으라면 새로운 시대, 변화를 추구하고 있는 변화의 중심에 있다. 그리고 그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지난 사업뿐만 아니라 오늘 새로 체결하는 다섯 개의 사업도 실질적으로 진척이 되고 양 기관 모두에게 윈윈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라북도와 경기도가 같이 손을 잡고 여러 일들을 해나간다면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상생의 모델이 저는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협약은 지난 일월 십칠일에 이어 전라북도와 맺은 두 번째 상생협약으로 일 차 여덟 개 항목에 이어 다섯 개 협약 항목이 추가됐습니다. 다섯 개 합의 사항은 인공지능 산업 생태계 활성화, 미래차 사업화 및 실증 협력, 자연유산 국제브랜드 공동육성, 관광 홍보 마케팅 협력, 교육과정 개방 및 정보 공유입니다. 협약에 따라 양기관은 인공지능 산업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 인재양성, 기업 지원, 연구개발 등에 협력하기로 했고, 미래차 산업 육성과 경쟁력 확보를 위해 부품 개발, 실증사업, 시험평가 등에 협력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경기도와 전라북도의 국제적으로 가치가 입증된 자연유산을 활용해 상호교류와 국제브랜드 공동 육성에 노력하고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관광 프로그램 및 상품 개발, 홍보 마케팅에 협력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공무원 역량 강화를 위해 교육훈련기관 교육과정 개방과 정보 공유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도는 전라북도와 일 차 협약을 통해 창업 벤처 분야 교류 활성화, 고향사랑 기부제 활성화 협력, 재생에너지, 수소산업 상호 협력, 제이십오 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성공 개최 노력, 청소년 소통 교류 확대, 학교 급식 친환경 농산물 공급 확대, 지역 농특산물 온라인 상호 입점 및 상생장터 운영, 수산물 검사 공동수행 및 상호 정보교류 등 여덟 개 과제에 합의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기간 중 구급차 오 대, 구급대원 스물일곱 명, 재난회복버스 일 대, 생수 팔만 병 등을 지원했고 지난 팔월 경기 전북 청소년 교류 캠프를 운영했습니다. 또한 고향사랑 기부 활성화를 위해 지난 구월 고향사랑 박람회에서 전라북도와 공동 홍보 및 답례품을 교차 전시했고 서울역과 용산역에서 추석 명절 귀성객을 대상으로 합동 홍보를 실시했습니다.